자, 머리를 맞댔습니다. 핵탄두의 노련미냐, 해범의 패기냐. 자, 핵탄두. 자, 해범이 들어갑니다. 슬쩍 밀어내보는 핵탄두. 청소 해범이 일곱 살에 혈기 백배한 나이입니다. 삼소로서는 최고의 정년기지요. 반면에 홍소 핵탄두 조금은 나이가 들은 듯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청소 해범. 육십오 전 삼십육 승 십일 무승부 십팔 패, 칠 할에 가까운 승률이지요. 자, 청소 해범 이십 전 십 승 육 무승부 사 패, 칠십일 퍼센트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자, 칠백일 킬로그램부터 팔백 킬로그램까지 얼종 체급이고요. 지금은 육백일 킬로그램부터 칠백 킬로그램까지죠. 병종 체급의 우수급, 오늘 제 세 번째 경기입니다. 양측 싸움소 다 칠 할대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손대요. 자, 강력한 뿔치기를 시도해보는 핵탄두. 청소 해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자, 해범이 들어오고요. 핵탄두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확실한 경험과 확실한 경륜을 가지고 있지요. 홍소 핵탄두.
자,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슬쩍 밀고 들어가는 해범. 자, 무술년 정월 초이튿날 청도 소삼 경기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제세 번째 경기, 홍소의 핵탄두, 청소의 해범. 자, 매 주말 본 경기장에서 열두 경기씩 여러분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 외곽으로 밀어보는 해범. 자, 슬쩍 밀어보는 해범. 외곽에서 중앙으로 밀고 들어오는 핵탄두. 자, 사 분을 넘어섰고요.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감아 돌려보는 핵탄두. 맞수지요, 맞수. 자, 다시 머리를 뗐나요? 자, 청소 해범이 들어가고요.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확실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홍소 핵탄두, 핵탄두의 노련미, 청소 해범, 해범의 젊은 패기. 자, 머리 맞대고 슬쩍슬쩍 밀어봅니다. 청소 해범. 그러나 홍소 핵탄두. 자, 슬쩍 날아가는 뿔치기죠.
양측 싸움소다 일 라운드에서 무승부까지 골고루 분포가 되어 있지요. 자, 청소 해범이 조금 밀어낸 듯 약간 빠지고 있는 핵탄두 다시 물러서 봅니다. 자, 한시름 되네요. 슬쩍 밀고 들어오는 핵탄두. 모래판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소입니다. 홍소 핵탄두. 자, 승리의 기쁨도 맛봤고요. 상대에게 얻어맞아도 봤고요. 홍소 핵탄두 슬쩍 밀어보는 해범. 다시 중앙에서 균형을 잡습니다. 해범의 공, 공격을 잘 받아내고 있는 핵탄두. 핵탄두 오른볼 비껴치기 슬쩍 밀고 들어갑니다. 자, 청소 해범. 홍소 핵탄두 백전노장이지요. 슬쩍 걸어 돌려, 들어올려보는 해범. 그러나 핵탄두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슬쩍 밀어붙이는 해범. 자, 이번에는 핵탄두가 치고 들어갔죠.
반대방향으로 돌면서 상대를 간격을 좁혀 들어갑니다. 해범. 자, 백전노장 홍소 핵탄두 목 감아 돌리기의 주특기를 가지고 있지요. 반면에 청소 해범 뿔걸이의 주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씩 밀고 들어가는 해범. 자, 삼 라운드입니다. 삼 라운드인데요. 워낙에 이 두 마리가 노련한 소들이기 때문에. 자, 홍소 핵탄두. 자, 이제 홍소 핵탄두는 빠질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청소 해범. 자, 반드시 실력으로 제압을 해야 되겠죠. 자, 다시 고개를 뗍니다. 불과 뿔이 부닥치면서 엄청난 파괴함을 들이고 있습니다. 자, 홍소 핵탄두 백전노장 청소 해범 젊은 패기로서 맞서고 있습니다. 자, 삼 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는데요. 다시 고개를 떼보는 해범.
자, 청소 해범이 조금씩 물러서는 듯. 백전노장 핵탄두 물러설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해범의 공격을 잘 받아주지 않으니까 결국은 해범이 물러서는 그런 양상이지요. 자, 홍소 핵탄두 대단합니다. 산전수전 다 겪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백전노장이지요. 홍소 핵탄두 슬쩍 밀어보는 해범. 자, 중앙에서 홍소 핵탄두, 청소 해범. 자, 십사 분을 넘어섰고요. 삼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청소 해범. 해범이 적극성을 띠고 있습니다. 자, 계속 밀고 들어가는 해범. 이제는 그냥 물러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죠. 자, 마의 라운드 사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차디찬 겨울을 지나면서 동계훈련을 착실히 받고 나왔지요. 양측 싸움소 홍소의 핵탄두, 청소의 해범, 멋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소 핵탄두 노련미를 과시하면서 있고요. 청소 해범 젊은 패기로 맞서고 있습니다. 낮은 자세로 잘 가져가고 있는 핵탄두. 홍소 핵탄두가 굳이 승부를 걸 필요는 없지요. 반면에 청소 해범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워낙에 노련한 소기 때문에 홍소 핵탄두 슬쩍 밀어보는 핵탄두 밀고 들어갑니다. 해범. 자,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이지요. 무술년 새해 구정. 자, 정월 초 이튿날 세 번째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핵탄두, 청소의 해범. 청도 소싸움 경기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경기는 제삼 경기 홍소의 핵탄두, 청소의 해범 사 라운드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슬쩍 물러서주면서 상대가 등을 돌리라는 그런 행동이지요.
자, 좀처럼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해범의 공격을 교묘하게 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핵탄두. 자, 이제 청소 해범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머리를 떼니까 오히려는 핵탄두가 치고 들어갑니다. 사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결국엔 홍소 핵탄두 노련미에 청소 해범 등을 돌려버렸죠. 제삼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경광